우주의 법칙은 내가 이 우주에서 통달을 했어. 근데 나도 모르겠어. <laughs> 아직도. 모르는 게 많아. 내가 단언코 이거 난 장담해. 이 우주에서 법칙을 나만큼 통달한 사람 없어. 그럼 나무꾼이 되는 거느냐? 일종의 집행관의 원리야. 보통 나무꾼들이 어떤 나무를 하냐면 잘 타게 생긴 나무를 갖다가 어떻게 땔감으로 쓰기 좋은 나무들을 벌목을 해. 벌목을 해. 나무꾼들도 막 나무 안 베. 쉽게 말하면 이제 자라나는 묘목 요만한 거 갖다가 잘라가지고 땔감으로는 안 쓰잖아. 아람들은 좀 나무들을 써. 그러면 신성한 나무들은 안 건드려. 있어요. 나무꾼들도 그게 좀 반도인이야. 이게 딱 나무꾼들도 알아. 아, 이 나무 건들면 내가 살맞겠구나. 그럼 그 나무는 절대로 안 건드려. 그 건드렸다가 되냐? 그 집안에 무한이 생겨, 나무꾼 집안에. 그럼 나무꾼도 그게 영적인 그 능력이 있어. 그럼 어떻게 되냐? 땔감용으로 써. 아니면 집 짓는 데 쓰고. 그럼 아람들인 나무, 큰 나무들을 써. 그죠? 그럼 이런 조그만 묘목 같은 건 안 건드려. 그죠? 그럼 어떻게 되냐? 일종의 사형 집행관이야, 나무꾼. 나무꾼. 사냥꾼은 원래 똑같아. 사냥꾼도 사냥할 때 보면 죄가 많은 애들을 갖다 사냥을 해. 우주가 그렇게 작업을 해. 사냥꾼 앞으로 죄 많은 산짐승을 갖다가 끌고 와. 그러니까 사냥꾼이 매복가 있는 거예요. 사냥꾼은 보통 매복을 하고 있어. 산짐승 올 때까지. 그러면 저기 죄가 많은 사슴이 있어. 죄가 많은 사슴을 끌고 와, 우주가. 그리고 어떻게 사냥꾼 앞으로 가면 거기다 빵 쏴가지고 어떻게 죽여. 어떻게 우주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나무꾼도 똑같아. 나무꾼도 보면 땔감용으로나 뭐 가구나 집으로 지을 때 쓸 나무를 써. 그럼 그때 어떻게 하냐? 죄 많은 나무를 갖다가 죽이는 거야. <laughs> 벌목을 해. 그걸 벌목을 하는 거야. 그럼 어떠냐? 일종의 사형 집행관이야, 나무꾼도. 나무들 사형을 집행하는 게 나무꾼이야. 그럼 딱 보면 어떻게 하냐? 아, 어떤 나무를 벌목해야 할지 딱 그걸 알아, 영적으로 나무. 그러면 그 나무들이 대부분 뭐냐? 죄가 많은 나무들. <laughs> 보통 죄 많은 나무들은 특징이 암세포가 똑같아. 진짜 암세포 원리하고 똑같아. 지밖에 몰라. 죄 많은 나무. 탐욕이 많아. 그래서 숲의 모든 영양분을 지가 다 빨아먹으려고 하고 어린 묘목들을 막 죽이고 옆에 있들을 막 괴롭혀, 나무들을.
근데 그런 나무들이 어떻게 해요? 보면 뚱뚱하고 살이 올랐어. 그럼 어떻게 되냐? 장작으로 패기도 좋고 <laughs> 저기 집으로 짓기도 좋아. 나무꾼. 그럼 어떻게 그걸 패는 거야? 그 질문이요. 그 당산나무 같은 것도 막 아름다. 내가 말했잖아. 그 신성한 나무들이 있어. 나무꾼도 그 절대로 안 건드려. 신성한 나무들도 공덕이 많은 나무가 있고 죄가 많. 똑같은 아름드린 나무인데 이 나무는 공덕이 많고 요 나무는 죄가 많아. <laughs> 그럼 나무꾼 알아. 신성한 나무는 딱 보면 틀려. 이거 건들면 안 된다. 그럼 어디 절대로 안 건드려. 그게 대표적인 당산나무야. <laughs> 당산나무. 그게 대표적인 당산나무야. 또 나무꾼도 알아. 이거 보면 이건 신성한 나무라서 건져. 알아. 이 느낌이 딱 와. 이 나무는 아람들인 나무인데 건들면 안 돼. 근데 저쪽에 아름다운 나무가 있어. 쟤는 죄가 많구나 하고. 예, 근데 우주가 끌고 가. 얘를 베거라. <laughs> 그 죄 많은 나무를 베. 진짜 그래, 진짜 그래. 나무꾼도 아무 나무는 아니야. 일종의 어떻게 나무 사형 집행관이야, 나무꾼. 원리가 그래. 우주가 그렇게 이걸 끌고, 이게 카르마가 그렇게 작동을 해. 신기하죠, 신기해, 진짜 그래. 아니, 그럼 다 100%는 안 맞는데 거의 이게 특수하게 외부로도 간섭이 없으면 90 몇 프로의 확률로 다 움직여. 그 질문이요. 뭐, 그 저기 고목나무들 보면 막 저기 번개 맞아서 뒤지는 나무도 있는데 그거는 원리 봐요. 우주가 직접 집행하는 거야. 나무꾼을 통해서 집행을 해. 사형을 집행을 해. 근데 어떻게 냐 나무꾼으로 해서 집행이 안 돼. 근데 얘 때문에 이 숲에 문제가 있어. 이 지역에. 그럼 얘만 죽여야 돼, 이 나무만. 암세포야. 이 나무 하나만 딱 죽여야 돼. 타겟을 하나 죽일 때 그걸 가이아가 보통 작업을 해. 가이아가 봐서 그런 나무들이 있으면 어떠냐? 발로 어떻게 냐 번개를 갖다가 딱 내려가지고 그 나무만 딱 죽여. 태워서 죽여버려. 번개 맞아준 나무들, 고목나무들 많죠. 그럼 대부분 어떤 나무들, 당산나무들이 번개 맞아서 많이 죽어. 당산나무는 공덕이 있는데 나중에 늙어서 어떻게 얘들이 이게 저기 수명이 많아지면 이게 우주의 법이 어떤 게 있냐면 자기가 주어진 수명이 있어. 근데 그 수명보다 더 오래 살면 어떠냐? 그게 우주의 법을 거스른다 해서 그것도 죄로 봐. 죄로 봐요, 죄로 봐. 그래 당산나무들이 보면 마을에서 지키는 당산나무도 있어. 얘네들이 벼락 맞아서 많이 죽어. 그 원리가 그래, 원리가 그래.